Hi. Hi. 저는 저는 지금 에스비에스에 와 있는데요. 오, 콧물이 왜 이렇게 나지? 오, 오늘은 꼬꼬무 아십니까? 꼬꼬무? 꼬꼬무 녹화하러 왔고, 확실히 요새 꽃가루들이 좀 날려서 그런지 콧물이 엄청나네. 아우, 출근 중이시군요. 뭐야, 나 계속 코맹맹이 소리 나잖아. 아, 아, 내일은 이번에 마카오 가기 전에 앞으로 오늘은 꼬꼬무 촬영하고 내일은 뭐였지? 아, 헷갈린다. 세 개가 연달아 촬영이 있는데 톡파원은 내일 모레고 내일은 뭐였더라? 왜 생각이 안 나지? 생각이 안 나는 거야. 뭐 그리고 조목밤은 십오 일쯤에 공개가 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언제 되려나?
아무튼 마카오 가기 전까지 매일매일 촬영, 예능 촬영이 있을 예정이고요. 지금은 꼬꼬무 하러 왔습니다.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나? 뭐 안 될 게 있나? 뭐 어때? 어차피 나중에 찍으면 볼 텐데. 그렇고요. 잠깐 켰습니다. 이제 또 가야 될 것 같고, 잠깐 대기하는 중에 켰고, 나는 콧물이 나고 약간의 눈물도 나고 비염약은 먹었고 가보겠습니다. 식사 챙겨 드시고, 음, 저는 샐러디 먹었습니다. 샐러디에서 멕시칸 랩 먹고 케일 바나나 주스를 먹었습니다. 갈게요. 네.